지금도 저는 명품이 하나도 없어요. 여자애가 무슨 경매를 한다고 나서냐부터 시작을 해서.
나를 바꾸는 것보다 주변을 바꾸는 게 훨씬 빨리 나를 바꿀 수 있는 <laughs> 방법이라고 말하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김짠부. 지금 대략 이제 어떤 자산의 규모나 이런 걸 여쭤봐도 되나요?
네. 뭐 대출이나 세금 이거 다, 아, 아, 다 떼고, 떼고 삼십억 정도 되고, 뭐 이제 기존에 뭐 상가나 이런 거 낙찰받은 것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사업을 또 시작을 했거든요.
다 포함해서. 네네네. 떼고. <gasps> 네.
그래서 현금 흐름까지 포함하면은 한 월 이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와, 그러니까 저랑 두 살 차이 나시잖아요. 구이, 구이 년생이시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본 구이 년생 중에 잘, 가장 잘 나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금수저인가?
네.
아니면은 누가 도와줬나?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가를 제가 보통 낙찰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받았다고 얘기하니까 상가를 물려받았다 이렇게 생각해서 금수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네네. 어, 어. 네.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요.
네.
그 부모님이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이혼을 하시고 저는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어요.
음. 네.
그래서 가정 환경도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고
근데 어떻게 스물여섯에 그런 걸 시작하신 거예요?
가장 결정적인 계기였던 거는 이렇게 취업을 하게 되면 다들 이제 뭐가 많은 것들이 해결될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맞아.
풍족하게 뭔가 용돈을 제대로 받아보거나 하지도 못했고, 그래서 이제 취업하고 나서 저도 아, 좀 이제는 여유롭게 소비도 하고 막 그렇게 지내야지 하고 몇 달 정도는 그냥 막 썼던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근데 같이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회사 이렇게 상사가 어떻게 보면 내 미래잖아요.
네. 아, 맞아.
근데 <laughs> 근데 그분들이 하는 고민이나 제가 하는 고민이나 별반 다르지가 않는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퇴직금을 깨서 뭐 학원비를 대네 막 이런 얘기부터 해가지고 뭐 전세도 만기가 다가와가지고 전세금 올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음.
저는 그때 신입사원이었고 그 얘기하신 분은 뭐 과장님 차장급이었으니까 어쨌든 저보다는 연봉이 훨씬 더 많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십 년 뒤, 십오 년 뒤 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때 딱 뭔가 현타가 오- 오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돈을 좀 모아야 되겠다. 그때는 막 유튜브가 지금처럼 이렇게 활발하지는 않았어가지고 무료로 뭐 특강이 어디서 열린다더라 그런 데 참석하고 이제 책 읽고 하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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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랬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 책 볼 생각도 못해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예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네이버에 돈 모으기?
<laughs> 맞아요. 음.
약간 이런 거 쳐보고 막 이랬는데 완전 그 첫 물꼬를 어떻게 트신 건지도 좀 궁금해요.
예, 예. 조금 더 어렸을 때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집이 이제 경매를 당했었어요.
어, 네.
네. 어렸을 때 제 기억에 저희 부모님은 항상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슈퍼를 좀 크게 하셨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녁 늦게 들어오시고 어, 그 누구보다 되게 성실하게 열심히 사시던 그런 분들이셨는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이렇게 집을 이렇게 경매를 당하는 거 어렸을 때 보면서 그게 되게 충격이었고 마냥 열심히만 산다고 부자가 되지는 않는구나, 이게 뭔가 다른 세계가 있, 있겠구나 생각하고 어렴풋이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고, 아, 뭘 해야 되지?
네네. 음. 어.
뭘 해야 되지? 이제 고민하던 찰나에 서점에 우연히 갔어요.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바이블인 책이죠.
아. 네, 바이블 맞아요.
예. <laughs> 보니까 막 되게 좀 오래돼가지고 막 때타이고 막 그런 책이었는데 이제 그 책을 우연히 집어들었어요. 약간 머리를 망치로 이렇게 쾅 얻어맞은 느낌이라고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아, 내가 그동안 너무 돈에 대해서 무지했구나, 너무 모르고 살았구나, 진짜 막 눈물 흘리면서 <laughs> 막 진짜 그 책을 보고 시리즈들 보면 책이 막 절판된 것도 있더라고요.
음. 어.
그런 것도 막 다 구입해서 읽을 정도로 그 책에 한번 이제 푹 빠져들게 됐던 것 같아요.
음, 투자 공부를 해도 이제 바로 하려면 시드가 있어야 되는데 원래 좀 시드가 모여있던 상태셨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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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취업하고 나서 일 년 정도 돈을 모았거든요.
네네.
제가 그때 연봉이 정확하게 그 원천징수 보니까 삼천만 원 정도, 예, 찍힌 상태였는데 제가 그래도 일 년 동안에 이제 이천만 원 정도를 모았더라고요.
네네. 어,
그 돈을 가지고 그냥 뛰어들었어요. <laughs> 네.
음,
사실 이천만 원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때도 되게 적은 돈이었거든요. 어, 이 돈을 가지고 어디서 투자를 하느냐.
어, 음,
그래서 부동산이 되게 한정적이었어요. 뭐 인천이나 이런 수도권에 뭐 일억짜리 빌라, 그때 지금은 아니지만 그때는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대출 나온다고 하니까 만약에 일억짜리 이제 낙찰 받으면은 한 팔천만 원 정도 대출 나오고 이천만 원 이제 그게 예, 하는 거였잖아요.
음, 있으면 되는 상황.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물건들만 열심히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어, 한 팔천만 원 정도 되는 빌라를 예, 낙찰을 받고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일 년 정도 있다가 팔았는데 한 세후 오백 정도 수익이 남았어요.
어, 아, 그럼 그때 그 경험으로 이제, 아, 이게 되네를 좀 느끼셨겠네요.
네. 네. 네, 뭐 오백만 원이 사실 적은 돈 아니에요. 분명히 큰 돈인데 저랑 비슷하게 시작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보면은 이렇게 보통 억지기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 첫물건에 일억 정도 시세 차익을 보고 막 수익을 내신 분도 있었고 굉장히 이제 쟁쟁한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음, 네네. 네네. 음, 네.
상대적으로 봤 보니까 너무 초라해 보인, 보이는 거예요.
좀 작아 보이는, 응. 음,
그래서 소질이 없나 보다 그렇게 생각해서 많이 좌절했죠, 처음에는.
음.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 년 차, 삼 년 차 계속 이제 공부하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를 그 커뮤니티에 그냥 묶어놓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밧줄 이렇게 묶어가지고 <laughs> 묶어놓는 것처럼 이제 삼 년 정도 이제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성과가 뒤늦게 나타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 맞아. 그게 중요한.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뭐 돈이 없으니까 뭐 빌라 아니면은 원룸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뭐 아파트 같은 거 예를 들어 뭐 재건축의 아파트 같은 것도 받고 뭐 상가도 받고 그다음에 분양권에도 당첨이 되고, 보통 이제 어른들 보면은 이제 이십 대 때는 열심히 어, 몸값을 높여라.
음, 네. 음,
이제 그래서 저도 중간에 한번 그래서 이직도 한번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가- 그 전에 다니던 회사가 괜찮긴 했는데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대출 한도도 적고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신용대출이.
어, 네네. 아, 네네. 음.
그래서 아, 대출을 잘 받기 <laughs> 위해서 예, 이직을 해야 되겠다 생각한 것도 있었고, 그 전에 받던 연봉이 너무 적으니까 더 연봉을 점프해서 가자.
아, 네.
그래서 어, 그때 당시 한 이천만 원 정도 연봉을 점프해서 예, 좀 나름 이제 큰 기업으로 갔어요.
오, 네.
그렇게 하면 돈을 이제 계속 모아 나갔고 이천만 원 그 모았던 습관을 한 삼, 사 년 차 이제 계속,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계속 유지를 하면서 돈을 모았고, 돈이 생길 때마다 저는 그냥 계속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좀 세금을 많이 내더라도 그냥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단기로 어, 시세차익을 얻어서 이제 그 돈 가지고 다시 재투자. 이제 이런 방식으로 했었고, 진짜 돈이 없을 때는 저 공동투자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보통 줄여서 공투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아, 네. 네네.
뭐 명도든 대출이든 제가 다 알아볼 테니까 어, 제발 끼워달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참여한 적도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없는 돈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공동투자도 하고 또 이제 계속 돈을 모아 나가면서 이렇게 이제 투자를 했었죠.
어,
네.
제가 예전에 욜로족 때 발렌시아가 신발하고 구찌 가방을 너무 사고 싶었었거든요.
어, 음,
뭐 예를 들어서 십억 부자 뭐 이렇게 보면은 와, 그러면 저 몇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네.
이런 그냥 정말 이런 계산만 했어요.
음, 음, 음,
아, 진짜 좋겠다. 뭐 저런 거 평생 사도 괜찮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요즘에 이제 부자분들 많이 인터뷰하다 보니까 정작 그분들은 그런 거에 <laughs> 관심이 없는 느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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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으신가요?
아, 지금도 저는 명품이 하나도 없어요.
실제로? 음?
그런 거에 좀 관심을 좀 덜 갖게 되는 거? 이게 뭐 항상 이제 짠부님 채널에서도 항상 얘기하지만 뭔가 소비로 나를 그렇게 가치를 매기지 말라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내가 막상 돈이 많으면은 이것저것 뭐 명품도 사고 하고 하고 싶겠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큰 이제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오히려 더 소비를 그냥 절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저 이전보다는 훨씬 더 이제 수입이 몇 배 이상은 늘어난 상태지만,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는 막 아끼고 아끼고 그래도 뭔가 남들한테 평소에 선물하고 같이 이렇게 가족들하고 여행 갔다 오는데 내가 부담 없이 돈을 쓸 수 있다는 거?
어, 맞아.
사실 그게 가장 큰 만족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진짜 선물 줄 때 금액 안 정해도 되는 게 그냥 가장 좋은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그 전에 돈 모을 때는 이제 써야 될 때도 사실 막 못 쓰고 그랬던 적도 많았거든요.
쓰고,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내가 진짜 돈을 많이 벌면은 내가 주변에 진짜 평소에 좀 감사했던 분들, 그리고 이제 친구들한테 좀 더 잘해줘야 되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요즘에 막 선물 고를 때, 어, 그냥 금액 진짜 신경 안 쓰고 이제 고르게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 그래도 열심히 좀 일찍 시작하길 잘했다.
어, 맞아. 예, 그럼.
네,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돼요.
어. 근데 또 이제 만약 이 영상이 올라가면 요즘에 정말 많이 달리는 댓글 중에 하나가 그래서 지금도 되냐를 정말 많이 묻잖아요.
네.
하-, 워낙 이제 상승기였기도 했고.
아, 네네.
근데 만약에 이제 부세님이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스물여섯 살이 딱 돼버렸다면, 그걸 딱 느꼈던 그때로 돌아갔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스물여섯 살로 돌아가더라도 똑같이 이 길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도?
네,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도 뭐 요즘 보면은 하도 이제 부동산 정책이 많이 나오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처, 그러니까 특, 저도 이해 가는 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진짜 약간 힘 빠지겠다.
어. 음.
어, 대출도 많이 안 나오고 대출 막 계속 막힌다고 하니까 안 되겠다 한 들지만 사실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투자를 시작한 이후로 정책이 그냥 계속 바뀌었어요. 네, 계속 바뀌어오면서 그때마다 내가 그런 기사들을 접하면서 좌절하고 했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투자를 못했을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안에서 뭔가 방법을 계속 찾아나가고 어, 여기 막혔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요즘에 이제 주택 관련된 대출 규제가 많으니까 저는 지금 이제 상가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어, 그러면은 어, 상가를 좀 더 공부를 해볼까?
네.
아니면 토지를 공부를 해볼까? 약간 이런 약간 오픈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결국 될 사람들은 계속 방법을 찾고 안 될 사람은 계속 핑계를 찾는데, 제가 본 짤 중에 너무 웃겼던 게 뭐 부린이의 부동산 공부해가지고 그 시간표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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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laughs> 구십 퍼센트가 부동산 걱정이고 <laughs> 십 퍼센트가 부동산 공부라는 거예요. 저도 사실 지금 들으면서도 약간 이렇게 넘사벽 같이 느껴지는데 듣는 분들도 아마 약간 좀 그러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정말 엄청 어려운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 아, 아, 아. 어, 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재테크를 시작한 지 뭐 오래된 것처럼 느껴지면 얼마 안 됐고요.
음,
좋은 분들 대신에 많이 만났어요. 만나는 사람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처음에 저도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뭔가 어, 사람을 뭔가 가려서 만나야 된다는 거 해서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제가 재테크를 하고 싶다 아니면 뭔가 어, 투자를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 어디든 좋아요.
음,
어디든 좋으니까 그 주변에 사람이 좀 많은 곳에 항상 모여 있어야 뭐라도 정보라도 하나 더 들을 수 있고, 힘들고 좀 슬럼프가 찾아오더라도 나랑 같이 비슷하게 시작하신 분들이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어, 포기하면 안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오 년 가까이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맞아, 맞아. 네.
커뮤니티도 괜찮고 어떤 모임도 괜찮고 다 좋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내가 붙어 있으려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길은 보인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부세님이 지금 처음부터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여정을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여기서 아, 그때 대출이 잘 나왔잖아, 혹은 뭐 그때 그 빌라가 잘 뜬 거잖아, 그 아파트가 된 거잖아, 이렇게 그런 포인트를 보실 텐데, 저는 아까 스스로를 그 커뮤니티에 묶어놓으려고 하셨다 그랬잖아요.
음, 아, 네. 네.
그 포인트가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진짜 내가 흔들릴 때마다 아, 그냥 나도 놀래, 그냥 나도 당장을 즐길래, 이렇게 하기에 너무 충분한 환경으로 가버리면 거기선 또 그게 당연하니까.
음, 음, 네. 음,
근데 투자가 당연한 곳에 스스로를 묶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전 항상 말하는 게 나를 바꾸는 것보다 주변을 바꾸는 게 훨씬 빨리 나를 바꿀 수 있는 <laughs> 방법이라고 말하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마 공감하실 텐데 저희는 또래를 많이 안 만날 거예요. 어른들, 예, 거의 거인들을 만나고 다니는 게 조금 다른 게 아닐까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꼰대 말고 <laughs> 참된 어른들, <laughs> 참된 어른들을 만나러 다니면, 그리고 약간의 베네핏이 있는 게 이십 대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뭘 해도 이쁘게 봐주시는 거. 약간 조금 그냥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네, 막내라고 더 챙겨주시고, 음,
<laughs> 네, 챙겨주시고, 맞아, 맞아. 이십, 삼십 대만 좀 느낄 수 있는 베네핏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 나이 때 좀 많이 여러분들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맞습니다.
저거는 부세님이라 됐어, 저거는 그때라서 됐어가 아니라 나도 내 상황에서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여성분들만 사실 좀 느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남자 여자 이걸 편가르는 게 아니라, 이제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어 뭐 여자애가 무슨 경매를 한다고 나서냐부터 시작을 해서 어 너는 그냥 회사 일이나 열심히 해. 막 약간 이렇게 좀 어, 안 좋은 얘기를 해주시는 이제 분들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좀 어렸을 때는 상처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남의 얘기는 예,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 자체 보면은 성공하신 분들보다는 뭔가 질투하고 막 샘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거든요. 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예, 조금씩 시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김짠부.